오늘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앞에 전치사 for가 붙는 경우를 알아보도록 할게.
It is impossible for me to solve this puzzle.
이 문장에서 to 부정사는 to solve이고 to solve의 의미상의 주어는 me야. 그런데 여기서는 저번에 배운 것과는 달리 의미상의 주어 앞에 전치사 for가 붙었네. 그 이유는 가주어 it이 to 부정사랑 같이 쓰이는 구문에서 impossible과 같은 특정 형용사가 같이 쓰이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앞에 전치사 for를 반드시 써줘야 해. 다시 설명하면 it이라는 가주어가 주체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퍼즐을 푸는 주체를 명확히 하기 위해서 가주어 it 구문에서는 의미상의 주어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는 거지. 그래서 전치사 for를 쓰는 거야. 제일 좋은 것은 이 문장을 여러 번 써보고 외우는 게 좋아.
It is impossible for me to solve this puzzle. It is impossible for me to solve this puzzle.
오늘 공부 끝.